눈길을 끌어달라고요.
리피, 그런 건 자신 있습니다. 누구 앞에서 하면 되는 겁니까?
용 앞에서 해주면 돼. 삼 분 정도만이라도 부탁할게.
지금 제정신입니까? 아무리 리피라고 해도 그런 건 무리입니다.
당연히 맨몸으로 해달라는 건 아니에요. 당신들에겐 용과 산책을 할 수 있는 날개가 있잖아요.
시선을 끄는 정도야 가능하겠지만 그리 내키는 방법은 아니군요.
왕년에는 꽤 잘 나가던 비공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자존심 때문에 발끈하기엔 제가 너무 나이를 먹은 것 같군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당신이 그렇듯 저도 지켜야 할 가족들이 있으니까요.
잠깐만요. 제가 너무 쉽게 말했다면 사죄할게요. 하지만 당신들에게도 나쁜 방법은 아닐 거예요. 아니, 모두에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확신하죠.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계세요?
마침 잘 왔어. 네 도움이 필요해.
응?
바소리를 이대로 보낼 생각은 아니지?
그거야 당연하죠. 싸워보지도 않고 친구를 죽게 놔둘 생각은 없어요.
좋은 대답이야. 하지만 네가 아는 바소리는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
음,
그러니 우린 우리 로스터의 방식대로 움직이자.
좋은 방법이라도 있는 건가요?
아까 보면서 깨달았어. 저 용이 있는 한 무슨 수를 써도 소용이 없다는 걸.
그럼요.
장수를 노릴 수 없다면 말을 노려야겠지. 아나스타샤만 제압한다면 저 용도 어떻게든 될 거야.
설마 피를 보실 생각인가요?
그랬다가 저 용이 폭주라도 하면 진짜 끝이야. 최대한 평화롭게 기절만 시켜서 해결해보자.
정리하면 우리들이 용의 시선을 끌 동안
둘이 아나스타샤를 제압한다. 맞습니까?
간단하게 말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특히 우리보다도 당신들이 힘들 테고요.
우리도 빈손으로 돌아갈 생각은 없습니다.
킹스가더스랑 돌아가면 제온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기왕 하기로 한 거 확실하게 해주는 겁니다.